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진짜 요즘 날씨 너무 미쳤죠? 너무 추워서 아예 그냥 이불 밖으로 나가기가 싫어요. 그래서 침대에서 뒹굴거리다가 댓글을 쓱 보고 있었는데 예쁘게 입고 싶지만 추워도 너무 추워서 아예 패션은 개나져버릴 날씨! 이런 댓글을 본 거예요. 이거 진짜 공감하는 분들 많으시죠? 추워서 두꺼운 옷만 입다 보면 부해 보이고 점점 패션과는 멀어지게 되는 흔한 겨울 패션이잖아요. 그런데 왜 춥다고 패션을 포기해요? 한겨울 미친 추위 속에서도 충분히 따뜻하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패션 일 타 강사로서 꽁꽁 싸매도 예뻐 보이는 현실적인 styling 팁을 준비했어요. 누구라도 따라하기 쉬운 팁만 모아놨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띠디. 꽁꽁 싸매도 예뻐 보이는 코디 첫 번째, 캐주얼 패딩. 영하의 날씨에 칼바람이 쌩쌩 불 땐 솔직히 다른 아우터 눈에도 안 보이잖아요. 일단 생존템으로 무조건 패딩을 입어야 하는데요. 솔직히 패딩을 입고 멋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패딩 특유의 그 부한 느낌도 있고 이게 잘못 입으면 진짜 추레해 보이기 쉬운 아이템이에요. 캐주얼한 패딩 룩에 가장 쉽게 멋을 부리는 방법은 바로 부츠를 더하는 건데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 룩의 감도 차이는 엄청나게 커요. 자, 패딩 룩에 평범한 신발을 신은 룩을 보면 어때요? 그냥 무난무난하죠? 하지만 이렇게 부츠 하나만 더하면 평범했던 패딩 룩에 멋이 확 살아나요. 게다가 다리를 싹 감싸줘서 따뜻하기까지 하니까 안 신을 이유가 없죠? 한겨울 패딩에 뭐다? 무조건 부츠다. 그럼 styling 레벨을 살짝 올려볼게요. 이번에는 실루엣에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패딩에 슬림 fit crop 팬츠를 입은 룩을 보면 거리에서 한 번쯤은 마주쳤을 법한 흔한 styling이죠? 게다가 다리가 좀 두꺼워 보이는 그런 느낌까지 들어요. 근데 팬츠를 길고 루즈하게 입어버리면 실루엣 자체가 주는 그 편안하고 쿨한 무드가 생기면서 팬츠 안에 도톰한 발열 네일을 껴입어도 다리가 전혀 두꺼워 보이지 않아요. 이게 바로 요즘 느낌의 힙한 패딩 룩인데요. 멋도 살리면서 뜨뜻하게 입기 좋죠? 하지만 비율이 걱정되는 펑순이들은 상의 쪽에 머플러나 모자 같은 액세서리를 착용해서 시선을 확 위로 끌어보세요. 그리고 패딩에 parachute 팬츠나 카고 팬츠를 매치하면 겨울 gorpcore 룩으로도 입기 좋은데요. 톤 다운된 카키, 브라운, 블루 같은 은은한 색감들을 매치하면 스트리트해 보이기보단 데일리한 느낌으로 입기 좋아요. 패딩이라고 막 입지 말고 한 끗 차이로 캐주얼한 멋을 살려보세요. 꽁꽁 싸매도 예뻐 보이는 코디 두 번째, 포멀 패딩. 이번에는 직장인 펑순이들을 위해서 패딩으로 포멀하고 시크한 느낌이 나는 styling 팁도 알려드릴게요. 이번 시즌 가장 큰 트렌드가 바로 오피스 코어잖아요. 패딩에 직장인 느낌 가득한 수트 셋업이나 재킷을 매치해보세요. 스포티한 패딩에 tailoring 수트를 믹스 매치하면 의외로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하기 좋거든요. 그리고 패딩이야말로 all black 룩을 소화하기 가장 좋은 아이템인데요. all black look 잘못 입으면 저승사자 되기 쉬운 거 아시죠? 하지만 패딩 자체의 그 반질거리는 질감 때문에 블랙끼리 모아놓아도 답답해 보이지 않고 누구라도 쉽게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어요.
언니 좀 패딩만 입으면 근육만 되는 것 같아요 하는 펑순이들은 벨트를 한번 활용해보세요. 특히 집에만 있는 애매한 기장의 미들 패딩이 있다면 심폐소생하기 좋은데요. 투박한 패딩에 벨트로 허리를 강조하면 실루엣이 드라마틱하게 살아나면서 비율도 좋아지거든요. 여기서 한 끗 포인트! 패딩을 잠근 상태에서 벨트를 매지 마시고 양쪽을 크로스되게 겹친 다음에 타이트하게 잡아서 벨트를 매줘야 라인을 제대로 잡을 수가 있어요. 이게 포인트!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맥시 스커트를 매치해주면 따뜻한 패딩 룩으로 우아하고 feminine한 old money look까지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진짜 추운 영하 십 도의 날씨에서는 진짜 살기 위해서 롱패딩을 입잖아요. 블랙 롱패딩으로 꽁꽁 싸매고도 스타일리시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블랙 롱패딩에는 캐주얼한 운동화는 피해주세요. 이렇게 입으면 진짜 동네 편의점 각이거든요. 대신 정반대의 소품으로 확 dress up을 시켜주세요. 굽이 있는 부츠를 신고 각 잡힌 포멀한 백을 들거나 빅 백만큼 클러치처럼 들어주면 롱블랙 패딩으로도 세련된 직장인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따뜻하게 입었지만 충분히 스타일리시하죠? 그럼 패딩으로 다양한 포멀 룩 완성해보세요. 꽁꽁 싸매도 예뻐 보이는 코디 세 번째, 얼죽코 치트키템. 난 한겨울에도 코트는 절대 포기 못해 라고 외치는 얼죽코들은 경량 패딩이 정답이에요. 요즘 오버핏 코트 하나쯤은 있으시잖아요. 그 안에 얇은 패딩을 하나 쓱 입어주면 패딩이 장착된 롱코트가 완성돼요. 패딩이 겉에서 안 보이도록 깔끔하게 styling해도 되지만 요즘은 경량 패딩으로 은근히 믹스 매치하기 좋은데요. 이 룩을 보면 포멀한 블랙 코트에 청바지를 입고 블랙 머플러를 balaclava처럼 돌려준 다음에 가죽 장갑으로 시크한 포인트를 줬어요. 근데 사실 이 룩이 특별해 보이는 건 바로 이 경량 패딩 때문이에요. 만약 이너로 그냥 블랙 터틀넥을 입었다? 그럼 가운나시처럼 뭉태기져 보일 텐데 질감이 다른 경량 패딩을 이너로 레이어드 해주니까 룩이 심심해 보이지 않고 시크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아예 컬러 포인트가 있는 경량 패딩을 그레이 코트랑 레이어드해서 gorpcore look 맛을 살짝 내주니까 포인트도 되면서 요즘 느낌으로 입기 좋죠. 그리고 또 경량 패딩으로 고급스러운 old money styling도 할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tone on tone 컬러 매치예요. 코트와 경량 패딩의 컬러감을 뉴트럴 톤으로 싹 맞춰주면 우아하고 고급스러우면서 따뜻하기까지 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한 톤으로 통일감을 주면 패딩이 눈에 띄지 않고 하나의 셋업 같으면서 소재감까지 믹스되니까 훨씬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또 경량 패딩 허리 부분을 슬림한 벨트로 안쪽에서 살짝 잡아주면 부해 보이지도 않고 패딩이 가진 스포티한 무드를 feminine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진을 보면 퍼코트 안에 경량 패딩을 레이어드 해줬는데요. 패딩이 퍼코트의 그 특유의 느끼함까지 담백하게 잡아줘서 훨씬 멋스럽잖아요. 이 정도면 경량 패딩 겨울 치트키템으로 인정이죠?
꽁꽁 싸매도 예뻐 보이는 코디 네 번째, 레이어드. 여러분, 겨울 styling의 꽃이 뭔지 아세요? 바로 레이어드예요. 옷을 느낌있게 잘 입으려면 레이어드를 잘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한겨울에는 두꺼운 옷 하나 입는 것보다 얇은 옷들을 확 껴입는 게 훨씬 따뜻해요. 일단 발열내의는 기본으로 깔아주고요. 그 위에 예쁘게 레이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레이어드하기 가장 좋은 아이템은 베스트와 가디건인데요. 구십 년대 레트로 룩이 쭉 유행하면서 티셔츠에 베스트나 가디건을 레이어드하는 룩들이 대세거든요. 여기에 재킷을 걸쳐 입고 아우터까지 걸쳐주면 따뜻하면서도 멋스러운 레트로 클래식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겨울 레이어드템이라고 하면 터틀넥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몇 년 전만 해도 셔츠에 터틀넥을 레이어드해서 입는 룩이 많았다면 요즘은 터틀넥에 가디건이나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입는 룩이 더 많이 보여요. 게다가 배색 컬러로 레이어드해서 포인트를 주면 좀 더 빈티지한 맛이 살아나죠? 터틀넥은 답답해서 못 입는 펑순이들은 니트 집업과 플리스 집업으로 대체하면 되는데요. 지퍼를 끝까지 올려 잠그면 실외에서 터틀넥 대용으로 입기 좋고요. 지퍼를 내리면 실내에서 카라를 레이어드한 느낌으로 styling하기 좋아요. 그리고 겨울에 진짜 완전 무장할 수 있는 극강의 레이어드템이 뭔지 아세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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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클라바예요. 이게 목부터 귀, 머리 끝까지 모두 한 방에 따뜻하게 해주면서 트렌드까지 챙기는 완벽한 겨울템인데요. 김나영님이 스토리에 올린 것처럼 타이트한 바라클라바 잘못 쓰면 숨통이 조여오는 느낌이 들고 자칫 얼굴이 더 커 보이는 역효과 날 수 있어요. 이런 바라클라바가 부담스러운 펑순이들은 대신 후드티를 활용해보세요. 후드티를 뒤집어 쓰는 것만으로도 바라클라바를 쓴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고 펑도리들까지도 부담 없이 styling하기 좋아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따뜻하면서 스타일까지 살리는 겨울 레이어드 룩 꼭 도전해보세요. 꽁꽁 싸매도 예뻐 보이는 코디 다섯 번째, 소품. 겨울 패션의 완성은 소품인데요. 이번 시즌만큼 다양한 겨울 소품이 쏟아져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먼저 가장 쉬운 머플러. 근데 스타일에 따라 머플러 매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진다는 사실 아셨나요? bulky한 패딩에는 머플러를 목에 한 번만 쓱 둘러서 부피감을 줄이는 게 좋고요. 고급스러운 코트에는 머플러 양쪽을 내려뜨려서 차분하고 우아하게 styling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클래식하거나 빈티지한 룩을 입을 때는 머플러를 목에 감아서 짧게 연출하는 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요즘 옷 좀 입는 사람들의 패션 능률을 올려준다는 필수템이 에어팟 맥스잖아요. 이런 헤드셋이 겨울에는 귀도 따뜻하게 해주는 보온템 효과가 있어요. 요즘은 귀를 덮는 디자인의 trooper hat도 많이 나왔는데요. 단 한 번이라도 귀를 덮어본 이들이라면 이걸 끊을 수가 없다고 해요. 이런 소품들이 힙스터 룩에만 어울릴 것 같지만 패딩이나 코트에도 두루두루 잘 어울려서 생각보다 styling하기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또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 런웨이를 강타한 소품들 중에서 시스루 스타킹이 있는데요. 언니 그거는 런웨이고 먼 일에도 얼어 죽어요 라고 속으로 외친 펑순이들, 그런 걱정 하지 마세요. 작년만 해도 제가 스타킹 두 겹을 겹쳐 입는 보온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요즘은 시스루처럼 보이는 착시 스타킹이 시중에 많이 나왔거든요. 안쪽은 엄청나게 두꺼운 기모라서 어, 나는 충분히 따뜻한데 남들이 보기엔 스타일리시한 거죠. 아무리 추워도 연말 연초에 좀 꾸미고 나가야 할 자리들이 꽤 있잖아요. 그런 날에 미니스커트랑 이 착시 스타킹을 하나 신어주세요. 거기다 롱부츠랑 롱코트로 다리를 한번 덮어주는 거예요. 그럼 진짜 웬만한 강추위도 다 버틸 수 있는 트렌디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언니 근데 시스루는 그래도 좀 부담스러워요 하는 유교걸 펑순이들은 대신 도톰한 골지 스타킹을 신고 워머로 종아리를 한 번 더 감싸주세요. 그럼 유교걸들도 따뜻하면서 과하지 않게 멋낼 수 있어요. 올 겨울은 유독 다양한 겨울 소품들이 넘쳐나는 시즌이니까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조합해서 스타일은 살리면서도 완벽하게 따뜻한 나만의 겨울룩을 만들어보세요. 자, 오늘 알려드린 꽁꽁 싸매도 예뻐 보이는 styling 꿀팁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현실에서 찐으로 활용하기 좋은 엑기스만 모아서 알려드린 거니까 이제 추워도 절대로 패션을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새로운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패션 일 타 강사 앨리스펑크의 따라하기 쉬운 styling 클래스는 계속될 테니까 펑순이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한파에도 예쁘게 따뜻하게 입으세요. 띠딕.